이번 차량은 G색입니다. EQ900 3.8 프리미엄 럭셔리. 저도 이 차를 한동안 좀 타보기는 했지만 글쎄요, 이제 승차감으로 이런 걸로 이제 7 시리즈나 S클래스를 얘기를 많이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거든요. 비교 제품군으로는 뭐 그렇습니다. 어떤 그런 수입차에서 오는 단단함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조금 약할 수는 있기는 하지만 우리나라 초대형 세단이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승차감이나 이런 부분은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승차감 너무 좋은 차량이고요. 지금 보시면은 헤드업 디스플레이 있고 around view도 이렇게 확인을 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memorial 시트, adaptive cruise control 다 장착이 되어 있고요. 여기 보시면은 통풍 시트 이런 것도 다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. 자, 요 뒷자리에는 열선만 이렇게 확인이 되고 있네요. 네, 그리고 이 차 같은 경우에는 뒷자리 리클라이너는 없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일단은 이제 EQ900 프리미엄 럭셔리에서 중요하게 보셔야 될 건, 지금 이 부분에 보면은 TV가 달려있는, 모니터가 달려있는 경우가 좀 있죠. 근데 이 모니터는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이에요. 이제 시기가 많이 지나서 저런 디지털 옵션들은 굳이 뭐 의미가 좀 없다라고 보셔도 과언이 아닌 옵션이 이제 됐죠. 그래서 제일 중요하게 봐야 될 게 요 부분쯤인가 해서 이게 리클라이너가 이제 버튼이 있어야 이게 뒷자리가 이게 움직이는 모델인 건데, 그게 조금 없다라는 거는 이거는 조금은 아쉬운 부분이기는 합니다만, 그래도 이제 18년식이고 연식도 좀 출중하고요. 주행거리는 한 17만 정도로 꽤 괜찮은 주행거리를 보여주고 있습니다. 이게 17만이라고 하더라도 그렇게 많다라고 보시기가 좀 어려우실 거예요. 그래서 이 차를 실질적으로 맞닥뜨리면 아직까지도 탈만한 현역이구나 라고 생각이 드실 거예요. 요게 그래도 한 나라의 대통령이 탔었던 그런 차종 중에 하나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꽤 괜찮은 차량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판금이 하나가 있는데 조수석 쪽 판금이에요. 그래서 저런 거는 조금 무시해도 크게 상관은 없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요. 용도 변경 이력 지금 없는 거 여기 보이시고, 주행거리는 17만 킬로 정도 운행을 했다, 이렇게 확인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그래서 점검자 의견은 특별히 참고해야 될 부분은 없어 보이네요. 뭐 판금했다라는 거 하나 내용이 있고요. 성능 점검 보험료는 25만 8천 원 정도로 꽤 저렴한 편입니다. 네, 요거를 지금 누가 2천만 원에 사느냐, 1,000만 원대에서도 많이 있다. 그러면 그런 거 사시면 됩니다. 네, 여기다가 뭐 비싸네 싸네 이런 말씀 하지 마세요. 저희 전산을 업을 해가지고 광고를 하거나 이러지 않습니다. 심지어는 차차차에서 나오는 금액보다 싼 경우도 굉장히 많이 있으니까 싸네 비싸네 얘기할 수는 없는 거예요. 시세라는 게 있기 때문에 이런 차량들을 찾으셨던 분들은 알아요. 이 금액대가 이상한 금액대가 아니라는 거를 아실 겁니다.